지금 지구의 남중국해와 서태평양은 말 그대로 폭풍의 용광로가 되었습니다. 태풍 21호 마트모와 21호 할롱, 두 개의 초강력 태풍이 서로의 길목을 스치며 아시아 대기 흐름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태풍의 눈이 깨어났다. 마트모, 새벽의 포효. 10월 6일 새벽, 태풍 21호 마트모는 하이난섬 부근을 통과했습니다. 기상청 기준 강도 중 수준의 세력 3등급, 중심에는 완벽한 태풍의 눈, 아이가 형성된 상태. 이 거대한 태풍은 서진하며 중국과 베트남 국경 부근에 상륙, 거대한 폭우와 강풍을 몰고 왔습니다. 이 지역은 열대 저기압이 요람이자 인도차이나 반도의 관문. 마트모는 이곳을 통과하며 대기 흐름 전체를 교란시켰고 한반도 남쪽의 고기압 벨트에도 균열을 일으켰습니다. 고기압의 틈새, 할롱이 돌아온다. 유턴하는 22호의 미스터리. 마트모가 남쪽에서 대기를 휘저은 그 순간, 동쪽 바다에선 또 다른 괴물이 꿈틀거렸습니다. 바로 22호 태풍 할롱. 당초 일본 남쪽 해역을 따라 동북동진하던 할롱은 예상치 못한 고기압의 후퇴 타이밍에 맞춰 급격히 진로를 변경했습니다. 그 방향은 다시 한반도 쪽으로. 기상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이례적인 전향, 유턴이라 분석합니다. 고기압이 동쪽으로 물러난 그 순간, 할롱은 길을 되돌이어 태평양의 에너지를 다시 끌어안은 채 서쪽으로 기수를 틀었습니다. 남부는 한여름, 동해는 폭풍, 계절의 균형이 무너졌다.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지금 10월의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트모가 남쪽에서 뜨거운 수증기를 끌어올리며 차가운 북서풍과의 충돌을 지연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남부는 여전히 잔서가 남아있고 동해에는 이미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람은 동쪽에서 거칠게 몰아치고 파도는 마치 용이 일어나는 듯한 형국. 이 이상기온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닙니다. 마트모와 할롱, 두 태풍이 만들어낸 대기 압력의 공명현상, 즉 태풍 공진이 발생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10월에도 끓는 바다, 태풍이 약해지지 않는 이유. 보통 10월이면 해수온이 내려가 태풍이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올해는 다릅니다. 할롱이 머무는 일본 남쪽 해역의 해수온은 29에서 30도. 이는 평년 대비 2도 이상 높은 수치. 태풍의 에너지원인 열적 폭탄이 여전히 가득하다는 의미입니다.
그 결과 할롱은 세력을 잃지 않은 채 도쿄 남쪽 해역을 따라 동북동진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한반도와 일본은 모두 강풍, 폭우의 간접 영향권에 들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의 하늘은 인간에게 묻는다. 마트모가 지나가고 할롱이 돌아오며 한반도 상공의 공기 흐름은 마치 거대한 회오리 속에서 방향을 잃은 듯 요동칩니다. 올 여름 기록적인 폭염을 만들어냈던 고기압은 한때 우리를 지켜준 장벽이었지만 이제 그 장벽이 무너지는 순간 태풍은 다시 북상할 길을 찾습니다. 자연은 묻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이 행성과 공존할 수 있는가? 태풍의 눈이 깜빡이는 그 순간 인류는 또 한 번 기후의 경고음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추석. 그러나 하늘은 평온하지 않다. 오늘은 민족의 명절 추석. 하지만 하늘은 잔뜩 흐려 있고 곳곳에 비 소식이 이어집니다. 귀향길의 도로에는 차량이 가득하고 하늘길과 바닷길도 긴장감이 감돕니다. 태풍의 간접 영향으로 돌풍과 비구름대가 전국적으로 확대될 가능성. 그러니 오늘 하루 안전운전과 안전귀가를 잊지 마십시오. 하늘은 여전히 요동치고 있지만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명절의 마음만큼은 그 어떤 태풍도 흔들 수 없습니다. 마트모는 이미 남중국해의 육지로 흩어졌지만 그 여파는 여전히 대기 흐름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할롱은 돌아오고 있습니다. 두 개의 태풍이 만든 운명의 회오리, 10월의 하늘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태풍의 춤, 하늘의 전쟁, 마트모와 할롱, 그리고 10월의 경고, 2부. 태풍이 사라진 자리에 또 다른 태풍이 자란다. 마트모가 육상에 상륙하자마자 대기 흐름은 또 다른 형태로 뒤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잔류 수증기와 열에너지가 서태평양으로 다시 이동하면서 22호 할롱의 편료가 되었습니다. 태풍이 태풍을 만든다. 이것이 바로 2025년 10월 지구가 보여주는 무서운 자연의 순환입니다. 과거에는 이런 태풍 공진이 수십 년에 한 번 발생했지만 이제는 매해 그것도 연속적으로 일어납니다. 이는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지구 온난화가 만든 새로운 기상 패턴의 신호입니다. 하이난에서 홋카이도까지 대기 전체가 흔들린다. 마트모가 남쪽에서 폭풍을 쏟아붓는 동안 할롱은 일본 남쪽 해역 오가사와라 제도 부근에서 거대한 나선형 구름띠를 형성했습니다. 그 중심 기압은 955 헥토파스칼, 순간 최대 풍속은 시속 160km 이상. 이 수치는 중형급 태풍이 아닌 거의 초대형장에 준하는 수준입니다. 할롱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도쿄 남쪽 해역을 돌며 전향, 그리고 그 궤적은 결국 대한민국 남해안 쪽을 시선을 두고 있습니다.
기압의 벽이 무너지는 순간 재앙은 길을 찾는다.
현재 한반도 상공에는 고기압의 방패가 버티고 있습니다. 이 방패는 여름 내내 폭염을 만들었지만 동시에 태풍이 북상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방패가 동쪽으로 밀려나는 지금 할롱은 유턴을 감행할 절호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기압이 동쪽으로 밀리면 태풍은 그 빈자리를 파고듭니다. 마치 밀물처럼 다시 북쪽으로 기세를 되찾게 되죠. 즉, 지금의 하늘은 균형을 잃은 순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균열 속으로 태풍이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남쪽의 여름, 북쪽의 가을, 계절이 부딪히는 전장. 제주와 남부 해안은 아직 여름의 열기에 잠겨 있습니다. 습도는 80%를 웃돌고 체감온도는 30도에 육박. 마트모가 남쪽 해류를 휘저으며 뜨거운 공기를 북쪽으로 밀어 올렸기 때문입니다. 한편 중부와 북부 지역은 가을 찬바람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두 공기가 부딪히는 경계선, 바로 그곳이 폭우와 강풍의 발원지입니다. 태풍이 북상할수록 그 충돌의 강도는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것입니다. 이른바 계절전쟁의 최전선이 바로 한반도 상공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10월의 태풍, 과학이 두려워하는 시나리오. 보통 태풍 시즌은 9월이면 끝납니다. 하지만 올해 10월에도 해수온은 여전히 30도 가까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지구는 식지 않았다. 기상위성에 따르면 필리핀 동쪽 해역의 수온은 29.8도, 일본 남쪽은 30.1도. 이 수치는 태풍을 약화시키기는커녕 더 키우는 에너지 공급원입니다. 즉, 태풍은 더 이상 여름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10월의 괴물, 그것이 지금의 할롱입니다. 태풍은 지나가도 흔적은 남는다. 마트모가 지나간 베트남 북부와 중국 광서성 일대는 이미 100mm 이상의 폭우와 대규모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전력선이 끊기고 통신망이 마비되며 마을은 흙탕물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오는 할롱. 이 태풍이 일본 남부 또는 한반도 근해에까지 접근할 경우 올해 한반도의 기상 리듬은 완전히 무너질 것입니다. 추석의 하늘, 불안한 평온. 오늘은 추석입니다. 사람들의 발길은 고향을 향하고 도로와 기차역, 공항마다 긴 행렬이 이어집니다. 그러나 하늘은 결코 평온하지 않습니다. 전국 곳곳에 비구름대가 흩어져 있고 돌풍이 간절적으로 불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경고합니다. 단 한순간의 방심이 재난을 부릅니다. 오늘 귀성길 반드시 안전운전에 주의하십시오.
이 하늘 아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 마트모와 할롱, 두 개의 태풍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구의 신호, 자연의 경고음입니다. 지금 우리의 하늘은 온난화와 해수온 상승으로 인해 변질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점점 더 예측 불가능한 형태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인간은 기술로 도시를 세웠지만 그 위를 지나는 바람 한 줄기, 파도 한 번의 분노 앞에서는 여전히 작은 존재입니다. 마지막 메시지. 태풍보다 강한 건 준비된 사람의 마음이다. 오늘 하늘은 불안합니다. 하지만 두려움이 아닌 경각심, 공포가 아닌 대비, 그것이 우리가 택해야 할 길입니다. 마트모가 지나간 자리, 그리고 할롱이 돌아오는 길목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묻습니다. 자연과의 공존, 아직 가능할까? 그리고 그 대답은 바로 지금 우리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10월 6일 새벽, 태풍 마트모는 남쪽에서 땅을 삼켰고 태풍 할롱은 바다에서 방향을 바꿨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두 개 거대한 바람의 소용돌이는 하늘의 질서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2025년 10월, 하늘이 인간에게 내린 마지막 경고. 태풍의 계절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특보, 북서태평양 더블 태풍 동시 발생. 추석 연휴 기간 복잡한 기상양상 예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별 기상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앞으로 며칠간 북서태평양에는 두 개의 태풍이 동시에 활동하면서 매우 복잡한 기상양상을 보일 전망입니다. 특히 우리 민족이 큰 명절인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이들 태풍의 진로와 강도, 잠재적 영향에 대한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21호 태풍 마트모는 남중국해 서진 중으로 베트남 상륙 예상. 먼저 남중국해로 시선을 돌려보겠습니다. 제21호 태풍 마트모는 현재 해당 해역을 따라 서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최신 위성 영상에서는 태풍의 눈이 뚜렷하게 형성된 모습이 관측되고 있어 강력한 발달 단계에 접어들었음을 보여줍니다. 기상청 기준에 따르면 마트모는 강 등급 3등급에 해당하며 중국 하이난섬 인근 해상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태풍은 10월 6일경 강한 세력을 유지한 채 베트남 북부 국경 지역에 상륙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상륙 이후에는 육지와의 마찰로 점차 약화되겠지만 비구름대가 넓은 지역에 많은 비를 뿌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22호 태풍 할롱은 급성장 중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이 진로 변수.
한편 더 동쪽 해상에서는 또 다른 태풍인 제22호 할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 중심부 주변으로 수변한 구름대가 강하게 모여들며 세력을 빠르게 키우는 중입니다. 앞으로 할롱의 진로를 결정지을 핵심 요인은 북태평양 고기압입니다. 이 고기압은 현재 일본 남쪽 해상을 광범위하게 덮고 있으며 태풍이 북쪽으로 직진하는 것을 막는 보이지 않는 벽처럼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보 모델들을 따르면 할롱이 고기압의 서쪽 가장자리에 접근하는 시점부터 고기압이 점차 동쪽으로 물러나며 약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방어벽에 틈이 생기게 되고 할롱은 그 틈을 타 일본 남쪽 해상에서 급격히 방향을 틀어 북동진, 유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진로 변화가 바로 태풍이 한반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지 여부를 좌우하는 핵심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한반도, 큰 일교차와 가을 기온 완연. 태풍이 해상에서 활동하는 동안 한반도는 뚜렷한 환절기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10월 5일 일요, 전라남도 광양의 낮 최고 기온은 30.7도까지 오르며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여전히 늦여름의 기온이 남아 있었습니다. 반면 강원도 설악산은 낮 최고 기온이 15.4도에 그쳐 남북 간 온도차가 크게 벌어졌습니다. 10월 6일 월요일 새벽에는 서귀포의 아침 최저기온이 24도로 포근했지만 설악산은 7.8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처럼 10도 이상 벌어지는 일교차는 전형적인 가을철 날씨의 특징으로 건강관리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상청은 10월 6일 오전 특별 기상정보를 발표했습니다. 현재 동해 북부 해상에는 강한 북동풍이 불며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선박 운항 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또한 강원 영동 북부 지역에는 호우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 풍랑주의보는 앞으로 동해 전 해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으며 해안가에서는 너울성 파도에 대한 주의도 필요합니다. 태풍 할롱 최신 예상진로 10월 6일 04시 기준. 현재 할롱은 일본 남쪽 해상에서 서진 중입니다. 10월 6일에는 강도 중등급 수준으로 북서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10월 8일경에는 더욱 발달해 강도 강등급 수준으로 북쪽으로 방향을 전환할 전망입니다. 이 시점이 바로 태풍의 진로가 급변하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의 후퇴가 유턴의 방아쇠 역할을 하게 됩니다. 기상청은 태풍의 세력 및 이동 속도, 고기압의 변화 추세에 따라 예보가 수시로 달라질 수 있다며 최신 태풍 정보를 계속 지속적으로 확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추석 연휴, 두 개의 태풍이 동시에 활동. 전국 대부분 지역 흐리고 강풍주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특별 기상정보를 전해드립니다. 현재 북서태평양에서는 두 개의 태풍이 동시에 활동하면서 올 추석 연휴 기간 동안 복잡한 기상 흐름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예보 범위, 여전히 광범위. 진로 불확실성은 높음. 제22호 태풍 할롱의 예보원은 이전보다 다소 줄어들었지만 남북 방향으로 약 1000km에 달하는 넓은 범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보원이 크다는 것은 곧 태풍의 방향 전환 시점과 위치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전히 높다는 뜻입니다. 다행히 현재의 예보 경로는 우리나라를 포함하고 있지 않아 태풍이 직접 상륙할 가능성은 매우 낮은 상태입니다. 추석 당일 10월 6일 추석입니다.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제주도와 일부 남부지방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은 비구름이 덮일 전망으로 보름달을 관측하기는 다소 어렵겠습니다. 동해상에는 강한 북동풍으로 인한 높은 파도가 일고 있으며 현재 풍랑주의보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내일 10월 7일 화요일에도 전국 대부분 지역은 흐린 날씨를 보이겠고 지역에 따라 약한 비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큰 비는 아니지만 기온이 다소 떨어져 쌀쌀한 가을 날씨가 예상됩니다. 한편 제21호 태풍 마트모는 열대저압부로 약화되어 중심이 소멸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현재는 뚜렷한 등압선이 사라져 남은 비구름대만 일부 지역에 영향을 주는 수준입니다. 태풍 할롱은 고기압 장벽에 가로막혀 북상하기 어려워. 같은 시각 태풍 할롱은 서쪽으로 이동하고 있으나 곧 강력한 북태평양 고기압의 장벽에 부딪힐 전망입니다. 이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500헥토파스칼, 약 5,800m 고층 일기도를 살펴보면 북태평양 고기압의 중심부가 일본 남쪽에 단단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태풍이 이 틈을 비집고 지나가려 하지만 고기압의 세력이 워낙 강해 한반도 쪽으로 접근하지 못하고 대신 동쪽 가장자리를 따라 크게 회전하며 북동쪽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분석됩니다. 올 여름 기록적인 폭염을 가져왔던 바로 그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번에는 태풍의 북상을 막는 방패 역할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10월 8일부터 9일까지 강한 북풍 예상. 한반도 간접 영향권 진입. 10월 8일 토요일 새벽 태풍 한롱은 일본 규슈 남쪽 해상까지 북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시에 중국 대륙에서 또 다른 고기압이 남하하면서 두 기압계가 맞물리는 구간의 등압선 간격이 매우 좁아질 전망입니다. 바람은 고기압에서 저기압 쪽으로 불며 등압선 간격이 좁을수록 풍속이 강해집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에도 매우 강한 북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10월 9일 목요일에 이르면 할롱은 일본 남해안을 따라 북동진할 것으로 예측되며 이 시점에는 한반도가 태풍의 간접 영향권에 들면서 강풍이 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남해상과 제주도 부근에서는 초속 20m에 달하는 강풍이 관측될 수 있습니다. 이는 태풍 중심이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태풍급 강풍이 우리나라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요 해외 모델 예측. 한반도는 간접 영향, 일본 남쪽 통과 가능성 높음. 미국의 GFS 모델과 독일의 아이콘 모델 등 주요 기상 예측 모델을 종합해보면 세부 시점과 위치에는 차이가 있으나 한반도에는 강한 북동풍이 불고 태풍은 일본 남해안을 따라 북동진할 것으로 공통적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10월에도 해수면 온도가 여전히 높아 태풍의 세력이 쉽게 약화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비록 직접 상륙 가능성은 낮지만 강풍, 높은 파도 등 간접 영향은 분명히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안전한 한가위, 기상정보 수시 확인 당부. 오늘은 민족 최대 명절 추석입니다. 전국적으로 흐리고 일부 지역에는 비가 예상되며 교통량이 많을 것입니다. 기상 상황에 귀 기울이시고 안전운전 및 귀성길 안전에 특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안전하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